안녕하세요, 게임하우스입니다. 오늘은 피카피카tv님의 이벤트 당첨 선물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포켓몬 카드가 있네요. 열어볼까요? 오, 신보러 카드하고요. 오, 라플레시아 GX 이거 영어판이네요. 오, 특별한 일러스트고요. 그리고 박사연구 SR 카드. 사실 이거 정말 가지고 싶었던 카드입니다. 그리고 켄타로스 GX SR 카드하고 조로아크 GX, 그리고 염버니 이로치 카드, 그리고 썬더마운틴. 사실 저는 프리즘스타 카드를 한 장도 안 가지고 있는데 그래도 좋은 카드네요. 화이트 큐레무 EX 카드, 데로트 V, 불카모스 V, 마지막으로는 토네로스 VMAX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피카피카tv님 이벤트 당첨 선물을 한번 열어봤습니다. 저는 제가 원하는 카드들을 가끔씩 있어서 가지고 정말 만족스럽네요. 피카피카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